네.
네, 녹음 시작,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구독자님, 반갑습니다.
녹음 시작하셨어. 대박, 짱 신기해.
녹음 중이신 건가요?
음,
아, 네네. 목소리만 출연하시는 거죠. 이 영상에. 어, 영상은 이렇게 달리는 영상을 압축을 해가 비 오는 날 두 분이 나오세요.
아,
어, 제주도 여행 계획하셨다면서요?
맞아요. 지금 이 친구가
네,
네.
운전할 거예요. 얘가 이씨여가지고 저희가 완전 부려먹을 건데요.
제가 할까요?
이 기사 서귀포에서 여기까지 운전해줘. 이럴 거예요.
오, 와우, 대단하십니다. 아, 나 저 일본 여행 가가지고 렌트카를 빌렸어요.
네, 네.
아, 일본에서.
근데 너무 쪼려가지고,
그 약간 왼쪽 오른쪽 다르지 않아요? 아닌가?
그렇죠, 그렇죠. 그것 때문에.
좌회전이 너무 어렵지 않아요?
어, 아니, 우회전이 힘들더라고요.
그렇네.
아,
그 걔네는 우회전 신호니까.
좌회전은, 근데, 아니, 헷갈렸어요, 이라고요. 헷갈렸어요. 그 팩트를 뭘 이야기하냐면, 이 큰 길에서는 반대로 이래 와도 그냥 남 따라가면 되니까 바닥 보면 괜찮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예, 고객님.
대박. 이것도 그리신 건가요?
네, 고객님.
너무 잘 그리셨는데요?
기사님이 이거 일본에서 사신 거예요?
팩트가 뭐냐면, 네, 어떻게 하셨어요?
일본 느낌 나죠?
아, 네네.
딱 봐도 피규어.
어, 어떻게 된 거냐면, 예. 골목에서 나왔을 때, 우리가 차선을 넘어가면은 본능적으로 일로 들어오잖아요.
그쵸.
일본은 이리 와야 되는데.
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쾅.
역주행.
아,
수많은 차들이 영상 찍는다고 바쁘더라고요. 미친놈 나타났다면서 막.
어,
제 말 이해하시겠죠? 이리 나와가 이리 오잖아요.
네, 맞아요.
저 신호 보니까 좌회전 깜빡이가 있었어. 그 화살표대로 에프엠대로 넘어와서 들어오, 하는데 상, 상상이 가십니까? 또 우회전은 어떻게 되냐면 일본은 이쪽으로 가잖아요. 그죠?
맞아요.
그러면 우회, 우리는 우회전 그냥 보고 보행자 보고 이해가 되십니까? 건널목에 아무 신호 없고 신호도 지키다 가죠. 일본은 무조건 갑니다. 보행자가 있든 말든.
맞아요. 막 다 들이밀잖아요, 다들.
좌회전, 좌회전이 그렇게 해요. 우회전은 우리는 조심해요. 저는 좌회전은 마구 미련하게 해요.
음, 음.
이쪽에서 우회전 하려 깜빡이 하니까 어디로 넣어야 될지, 저 넘어가면 또 어떻게 되겠어요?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무슨 말이에요? 우회전하면 우리 일로 가잖아요. 이쪽에.
네, 맞아요.
운전하시죠?
네.
이쪽으로 가네요. 이쪽 오른쪽 편으로 붙어요. 넘어가면은 본능적으로 어떻게 해요? 저쪽으로 가버리죠.
아, 맞아요.
잠 덜 깼는데.
맞아요. 오른쪽 차선으로 가잖아요.
네. 어, 너무 미인이십니다.
근데 이거 고양이 키우시는 거예요?
세 분도. 네.
진짜요?
가는 우리 아니야.
고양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서 놀린 거야.
아, 정말.
알아.
노래 하나 해주세요.
노래요?
저희가 노래를
네네네. 아니, 쇼츠 노래 있지 않습니까? 가령 뭐, 영영영영영영영 영영영영영.
그냥 별걸 다 하신다.
아, 그런 거라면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제주도 여행 가셔서 부를 노래가 있지 않습니까? 창문 내리고 따뜻한 봄 날씨에 노래를 하셔야죠.
선생님 방금 노래 너무 귀여우셨어요.
그러니까요.
여수 밤바다가 아니고 제주 밤바다 이거 그런 거 있잖아요.
헉, 얘도 키우시는 고양이에요?
어, 여기는 수영장이 있나 봐.
네.
고양이 몇 마리나 키우세요?
아니, 딱 두 마리예요.
아,
두 마리, 두 마리.
어, 귀엽다.
오늘의 출연해 주신 분들의 여러분의 얘기를 듣고 싶지. <laughs> 내가 너무 많이 떠들었어요. 죄송합니다.
저희 오늘 서울 올라가요.
그래서 오늘요.
맞아요.
네.
네, 여행 끝이에요.
아, 동작구 아니면 도봉구.
다, 다 달라요, 저희 셋이.
아, 또. 아, 그렇군요.
헉, 여기 벚꽃 폈다. 왼쪽 봤어?
예, 봤, 어, 나 금방 봤어요.
왜?
컨니.
어,
우리 못 봤어.
어, 어, 어떡해.
네.
벌써 벚꽃이 펴?
영상에서 볼 수 있으니까, 네, 올리겠습니다.
네.
그 기현님 유튜버 채널 채널 이름이 뭐예요?
알려주시면 저희가 구독할게요.
아, 그렇죠. 아, 채널, 채널 여기 있네.
네. 쪼루루.
쪼르르.
네, 검색창에 쪼르르 치시면 아름다운 새 미녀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우와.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 알림 설정. <laughs>
아, 제가, 제가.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네.
아, 제주도에, 제주도에 새 미녀가 나타났는데, 현지 방송하러 내가 달려가야지. 내가. 언제나 댓글 남기세요. 그, 제주도 땡땡이 여행 중이에요 하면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제주 흑돼지 무한 리필을 쏴드릴게요. 미리 촬영하러 가야겠다.
아, 진짜요? 근데 구독자 왜 이렇게 많으세요?
어, 나, 난, 아니, 내 이거 장점이 뭐냐고요?
육천 명이나 되셔.
바로 그거 있어요. 이 차가 바로 저 부산 그 터미널에 가가지고 배낭 싣고 제주도 가서 여러분을 무료로 픽업하러 갈 수 있는, 무슨 댓글 남기시면 우리 나올래요?
아,
맛집 알려주세요. 미리 쫙 다 네, 교통편만 이용해 드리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일정 방해하려는 게 아니라 드라이브 하시면 또 그게 맞는 좋은 생각.
아, 대박. 저기 앞에 떡볶이집 있잖아요.
네. 네, 예, 유명한 떡볶이.
그 앞에 세워주세요. 네, 저희 물떡 먹으러 가고 있어요.
예. 아, 그러시군요. 떡, 떡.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네. <laughs>
안녕. 여기까지 편집본입니다.
어, 안 끊겼어요, 선생님.
예. 아니, 나중에 끊으면 되잖아요. 이제 허락을 하신 게 중요한 거지. 그 목소리 출연 감사합니다.
네.
예. 자동 결제입니다.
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예.
이뻐, 귀엽다.
너무 초초미녀님들.
안녕히 계세요.
네, 어, 조심하세요. 옆에 사람. 네, 체킹하면서 내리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예, 안녕하세요. 천천히 챙기세요. 최강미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